하체는 생명의 기둥이며 발끝은 그 기둥의 뿌리입니다. 발끝 오므리기 운동은 종아리와 허벅지, 복부의 근육을 깨워 몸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수련입니다. 다리를 편 채 발끝을 종아리 쪽으로 끌어당기세요. 그 순간 복부의 근육이 수축하며 기운이 단전으로 모입니다. 이 작은 수축이 복부의 열을 일으키고 혈류를 깨우며 내장 깊은 곳까지 생명을 순환시킵니다. 지속적인 발끝 오므리기 수련은 비만을 해결하고 복부의 지방을 녹이며 하체의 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. 발끝은 땅과 연결된 생명의 센서입니다. 그 끝에서 시작된 진동은 몸의 중심을 단단히 세우고 정신의 집중력을 일으킵니다. 작은 발끝의 움직임이 몸 전체를 깨우는 시작이 됩니다. 활력무, 발끝에서 시작되는 생명의 리듬입니다.